황토방, 황토찜질방 만들 때 여러분은 어떤 난방을 사용하시나요? 전기 필름 난방인가요? 아니면 일반적인 온수난방인가요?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난방을 소개합니다. 알루미늄 가격이 계속 인상이 되고 있는데 워낙에 단가가 있다 보니 올리지도 못하고 오늘 이렇게 오 톤이 들어오고 다음 주에 팔 톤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알루미늄 폭은 백 밀리미터이고 육 미터로 입고가 이렇게 되면 저희가 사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육백, 칠백, 팔백, 구백은 사백하고 오백을 합하면 되고 천 밀리미터 이렇게 절단을 하여 방마다 사이즈가 다르기에 방의 가로와 세로 그리고 방바닥에 순환되는 물을 데워줄 소형 보일러 달 위치만 알면 그 방에 맞춤형으로 보내져 조립을 하게 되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다양하게 초보자도 시공이 가능한 구들방 불 떼기 싫을 때 방바닥 뜯지 않고 그 위에 바로 시공이 가능하고, 아파트나 주택 현재 살고 있는 방에 황토찜질방 만들어 뜨끈하게 생활이 가능한 온수매트 방식의 온수난방이라 전자파 걱정 없이 수맥을 잡아주는, 그리고 방바닥 순환되는 물의 온도만 조절하여 황토방 생활과 찜질까지 가능한 온도가 나오는 건 바로 이 알루미늄 패널이기 때문입니다. 윗면만 알루미늄이 아닌 두께 십팔 밀리미터로 공기층이 있어 따뜻해진 열을 공기층이 잡아주는 원리로 정말 뜨끈뜨끈한 난방입니다. 궁금사항 전화 주시면 되고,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 전화 주시면 방문 견적 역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며 전국 시공이 가능합니다.
황토방 황토찜질방 좋아요.